목사님, 이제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게요. 유족들을 위해서. 아직 안 하시나요? 다 끝났죠 이제. 자, 우리 목사님 잠깐 이리 오세요. 목사님 이렇게 하세요 빨리. 우리 남아 계신 김사라 우리 목사님 또 정호철 형제 우리 가족을 위해서 우리 이제 마지막 정말 우리 장례 추모 환송 예배 잘 드렸고 천국 가신 것도 우리가 또 확신하고 이제 남아 계신 분들 더 이제 믿음 가운데 천국 소망하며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도록 우리 잠깐 1분만 합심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
하나님의 선하심을 통해서 이렇게 귀한 은혜 가운데에 귀한 사역 허락하여 주셔서 사명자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고 또 앞으로 남은 사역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귀한 아내와 자녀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아버지의 그 뜻을 이어 마지막 시대에 복음을 증거하는 사역들을 감당할 때에 능력 주시고 그 길과 모든 삶을 아버지 하나님 열어 주옵소서.
우리 김사라 목사님 참 힘들고 어려운 이 장례 이 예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정호철 형제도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이제 남은 이 유가족들이 문제입니다. 유가족들은 믿음 위에 굳게 서고 예수로 복음으로 하나님 천국을 소망하며 살 수 있는 그 은혜 가운데 부어주셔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목사님 따라서 다 같이 함께 천국에 입성할 수 있는 귀한 역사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외롭고 쓸쓸할지도 모릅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 친구 되어 주시고 주님 되어 주셔서 천국 갈 때까지 외롭지 않고 늘 동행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.
인도하여 주옵소서. 역사하여 주옵소서. 성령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위로와 권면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함께 동행하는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.
목사님 되게 하시고 우리 아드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. 우리 고 정용문 목사님, 정바울 목사님의 영혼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천국에 입성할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사실은 우리 정바울 목사님보다 우리 남아 계신 김사라 목사님, 또 우리 정호철 형제 가정, 하나님 더 이것이 우리에게는 또 중요한 일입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정바울 목사님과 함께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남아 계신 우리 김사라 목사님과 정호철 형제의 가정을 늘 함께해 주시고 오늘 말씀처럼 믿음으로, 복음을 믿음으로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어떤 고난과 외로움과 슬픔 가운데서도 힘든 일들 가운데서도 주께서 동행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 길을 가리라 하고 찬양을 부르며 천국에 입성하신 우리 정바울 목사님처럼 그런 길을 걸어가실 수 있는 우리 남은 유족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, 이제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부르짖으며 나갈 때 주님이 손잡아 주시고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모든 일에 이기고 남음을 있을 수 있도록 형통함을 입을 수 있도록 주 예수님 오실 때까지 지켜 주시옵소서. 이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모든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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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렐루야.